자, 선템은 부패물과 가지치고요. 자, 일단은 케일 강의 들어가기 전에 일단 케일에 대해 한마디 해드리자면 미드는 솔직히 조금 별로예요. 상대가 막 초반에 센 챔프가 아니면 괜찮은데, 왜냐하면 이제 프리시즌 바뀌고 나서 진짜 템포가 빨라졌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조금 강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초반에 약한 걸 뽑으면 게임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또 도벽이 있을 때는 상대가 이제 이 거리 안에 오면 이를 써서 도벽을 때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쓸 필요가 없어요. 막 그냥 마나 아끼는 게 나아. 어차피 딜도 많이 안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과다치를 들어서 이제 나중 사이드를 갔을 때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과다치를 들어줬어요. 6렙까지는 아마도 뚜까 맞을 거예요, 그냥. 그리고 초반에 라인을 못 밀기 때문에 뭐 어디 갔어? 라인을 못 밀기 때문에 이렇게 20초에 와드, 이렇게 칼라브에 와드를 해주세요. 초반에 계속 CS 버려가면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초반에 진짜 약하면 게임이 진짜 힘들어. 계속 deny 이러면. 자, CS는 조금 버려가면서 해야 돼요. 그래도 다행히 7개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예, 그리고 미해분을 원래 top이면 이제 비스킷을 들거든요. 예, 비스킷을 안 드는 이유가 이제 미드는 이제 백업이 중요한데, 제발, 아, 나이스 먹었다. 이제 백업이 중요한데 탱크에다가 미해분을 쓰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 이거 해봐도 된다. 우리 피오라가 더 빨리 오기 때문에. 아, 자, 이런 식으로 초반에 계속 deny를 당해요. 아, 근데 괜히 가서 또 맞아줬네. 자, 이 웨이브 안전하게 이제 포탑 안에 올 때 안전하게 먹고 텔 타고 올게요. 이게 맞는다고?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먹고 집 갔다 올게요. 자, W 줘갖고 나이스. 정글님 너무 잘해주셔서 다행이다. 이거 진짜 게임 너무 힘들거든요? 너무 힘든데 이렇게 와서 풀어주면 정말 좋죠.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건 그냥 쭉 빼면 되죠? 뭐야, 이거 안 빨라져?
자, 이거 라인 나쁘지 않죠? 이거 솔직히 라인 안 버리고 따라올 줄 알았거든요? 아, <clears throat> 라인을 버리고 따라오네. 이거는 걸어가도 되겠다. 자, 그러면 테를 한번 아껴도 되죠? 어차피 밀리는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탱크 라인이라서 금방 빨리 안 밀려요. 자, 이거 하나도 안 놓치죠? 네, PP 칼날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PP 칼날은 별로 안 좋더라고요. AP 계속 없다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6렙까지는 어떻게든 버텨야 돼요. 그냥 6렙이 되면 이제 원거리가 되기 때문에 CS 먹기 수월해져요. 자, CS 비슷하죠? 자, 아까 풀로 거의 솔킬 하나 딴 거야. 상대는 CS 놓치고 나는 이렇게 비계발을 한 번에 다 받아먹고. 자, 이거 6렙이 되죠? 그냥 팰게요, 이거 계속. 아, 근데 얘도 6렙이네. 자, 이제 6렙이 되고 나서부터 라인 유지가 좋아지는데, 아예 흠낫이 뜨고 나서부터 혼자 잡는다고? 아니, 이러면 너무 고맙죠? 진짜 정글한테 너무 고마운데? 어차피 저번 영상에서 이제 라인전을 다뤘기 때문에 이번에는 중후반 운영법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뭐야, 포탑에도 이제 기민함이 들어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렇게 로밍 강도 못 막아요. 그냥 막을 수가 없어. 이래서 미드케일이 조금 쓰레기라는 거 하는 거예요. 자, 초반에 라인전이 굉장히 잘 풀렸죠? 쉬바나님 덕분에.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리산드라 Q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케일 Q는 이게 뒤로 이제 범위보다 이게 뒤로 싹 퍼지기 때문에 한 미니언에 맞으면
도저히 막을 수
와, 그냥 개패는데? 자, 정글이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포탑을
미드도 편해지죠. 랩처 때문에. 자, 이제는 상성이 바뀌었죠. 이제 상대가 근거리고 제가 원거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할 수가 있죠. 이제 랩차라는 것도 있긴 한데, 자, 이 정도 맞는 건 괜찮죠. 과다치유 보호막에다가 이제 어차피 흠낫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와드를 해놓고 와드 쪽으로 무빙을 쳐주세요. 자, 럼블이 텔 빠진 거 봤으니까 한번 딜태각 한번 봐도 되죠? 그냥 빠르게 빠르게 라인을 밀고 한번 딜태각을 볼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못 잡겠다. 빨리 열었어야 되는데. 어차피 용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밀어내는 것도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상대의 mana도 뺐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집중하세요. 가엔나.
자, 이거는 제가 잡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피오라님도 빠르게 텔을 타줘서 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나이스. 그래도 피오라님 이렇게 타준다면 괜찮죠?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거 버스를 너무 너무 봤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이제 케일의 단점이에요. 그냥 템포 너무 빨랐어. 이 정복자 패치 때문에 애들이 많이 싸워지고 이제 자기가 센 걸 아니까 많이 싸우고 이제 그 뭐지? 전용도 빨리 빨리 나오고 이제 용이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케일이 이런 식으로 약해요. 하지만 이게 후반을 간다면 굉장히 좋았죠. 아, 이거 얘가 먹네. 이거는 그냥 용타임이잖아요. 그냥 내려가서 합류를 할게요. 그냥 아트록스를 이렇게 냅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아트록스님이 이제 top에서 라인 관리에서 이제 이득을 받지만, 하지만 용이 있기 때문에 이건 훨씬 이득이죠. 그래도 못 큰 편은 아니거든요. 아트록스는 당연히 지지만 이제 Q쿨로 돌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거 아트 막으면 안 되는데. 이제 원래 가다치유 드는 이유가 이거 보호막 생기면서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인데 이런 식으로 잘 큰 얘를 만나면 힘들어지죠. 거기다 아트록스 상성이 제가 지기 때문에 제가 피해 말도 안 돼서, 자, 이제 11렙이 찍으면 이제 라인 클리어가 더 빨라지게 되거든요. 이제 11렙이 되면 이런 식으로 광역 데미지가 생겨요. 이게 이제 거기다가 이제 풀 스택 쌓으면, passive full stack 쌓으면 이런 식으로 광역 데미지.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아트록스가 피해 때문에 아트록스가 못 크지 않는 이상 초반에는 웬만해 지거든요. 템 뜨기 전까지는 한 3코어 뜰 때부터는 이길만한데 11렙 찍고 그 전에는 이기기 힘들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뭐해. <laughs> 자, 이거는 그 다음 템 내처로 올려줄게요. 안전하게 파밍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수정 장신구를 이렇게 사주고 핑와도 이런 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원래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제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상대로 만나서 가야 되는데 자꾸 피오라님이 보스 가다 보니까 제가 아트는 못 이기는데 럼블이 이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서 벨트도 빠졌죠? 뭐야 이거. 아, 얘네 또 교체했네. 이게 그리고 이제 제가 럼블은 이겼잖아요. 그래서 1대1을 먼저 이기 때문에 막 예를 들어 바론이 나오면 그냥 여기서 그냥 합류를 안 하고 계속 어그로를 끌어준다던가, 아니면 그냥 제가 이거 올라프가 와도 제가 플이 있기 때문에 한번 2대1 한번 노려볼만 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상대가 받아 먹을 때 합류해줘 좋은데 어차피 지금 합류해봤자 좋은 구도가 안 나오죠? 어차피 이즈님이 집 가서 그래서 한 라인을 더 밀고 그때 합류를 하겠습니다. 이 미드 1차를 밀게 되면 굉장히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이거 안 보이고 있다가 지금 최대한 늦게 보여서 이제 상대가 바로 좀 늦게 치게. 자, 만약에 이제는 그냥 어그로 끌려도 되죠? 두 명 이제 얘네 어차피 노텔이니까 함부로 못 올 거예요. 만약에 두 명이 온다면 우리 팀은 바론을 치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당히 이제 바론을 의식을 해야 되죠. 이럴 때는 그냥 쭉 밀어주세요. 럼블밖에 없는 거 확인해 주셨죠? 빠지나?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저는 계속 밀어주세요. 텔 탈 필요 없어요. 근데 텔, 아, 그냥 라인을 밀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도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이거 우리 팀이 조금 너무 무리를 했죠? 자, 이건 저는 미드를 밀게요. 어차피 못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이라도 밀게요. 아, 뺏길 뻔. 아, 아깝다. 그냥 플 쓸 걸 했나? 플 쓰기 조금 아까웠거든요. 자, 플 빼죠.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우리 팀이 이제 딱 피오라만, 아, 이제 딱 카르마만 딱 잡고 빼줬으면 좋았는데, 이게 제가 왜 텔을 안 탄 거냐면 너무 그냥 구도가 너무 애매했어요. 탄다고 해봤자 확실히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서, 이거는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 봇을 밀게 되면 확실한 이득이고, 미드 2차를 밀게 되면 확실한 이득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 민다는 판단을 했어요. 자, 스플릿 하면서 이렇게 죽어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트록스 따고 죽었네? 이러면 굉장히 좋거든요. 절 막을 사람이 아트록스밖에 없는데, 아트록스 없으면 이런 식으로 아까 플 빼준 걸 봤으니까 과감하게 플 써서 확실하게 주도권 잡을 수 있죠. 절 막을 사람이 없어요. 그냥 이거 그냥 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용을 먹는 게 낫죠? 자, 이 다음 용이 이제 4코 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용을 먼저 먹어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너무 묶었다. 투코원 해야지. 자, 이거는 하나를 주고 하는 게 낫거든요.
막네. 자, 이거는 계속 가면 되죠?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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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이거 안 막아도 되는데? 어쨌든 헌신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저 보세다 테를 뜰게요. 아! 죽지 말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 여기까지 하고 뺄게요. 아, 이거 안 죽어줬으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조금 아쉬운데? 자, 기아나라에서 그대로 막으러 갈게요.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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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한번 빼보지. 조금 아쉬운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풀 뺐죠? 나이스. 아, 뭔가 게임 이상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못 막는데 이거. 그때 막기 힘들거든요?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상대가 무리를 했죠? 이거 다 잡은 것 같아요. 나이스. 상대가 너무 무리했죠? 이거 설마, 이거 어차피 끼고 싸우면 이기는 싸움이라서 계속 이렇게 제가 일부러 앞으로 나댄 거거든요? 자, 이제 바론을 먹었으니까 또 사이드 운영을 하면 되죠? 이제 아트는 이제 피오라가 이기기 때문에, 자, 이거는 거의 웬만하면 안 잘리지 않는 이상 게임을 이길 것 같아요. 이제 거기다 용까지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봇을 라인을 밀고 용을 안전하게 챙길게요. 자, 이거는 풀 스택을 쌓고 이제 캐틀이 보이면 그냥 앞을 쓰면서 Q 쓰면서 총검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패면 되죠. 자, 캐틀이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한 방에 과감하게 게임을 끝낼 수 있죠. 케일의 폭발적인 딜을 해서. 자, 이제 과다치유로 4천을 피부를 보호막이 생겼어. 어찌 보면 이것보다 더 이제 핵심룬보다 더 많은 효과를 봤죠. 자, GG.